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급등 종목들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급등 종목들 무료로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SMCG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주식장에서 SMCG의 현재 흐름과 그에 따른 대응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그럼 SMCG는 과연 어떤 기업이고 현재 이슈가 되는 것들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SMCG는 1989년부터 유리용기를 생산해온 전문성과 ODM 방식의 맞춤형 솔루션을 통해 국내외 화장품 브랜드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자동화 공정과 친환경 전기 용해로를 도입해 품질과 생산 효율을 높였으며 신생 브랜드를 위한 프리 모듈 설계로 다품종 소량 생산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ESG 경영과 지속 가능성을 고려한 친환경 패키징을 제공하며 글로벌 시장 확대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현재 SMCG 관련 내용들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현재 미국에서 경기 침체 우려에도 불구하고 국내 화장품 업체들의 해외 판매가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SMCG 같은 경우는 친환경 유리용기 기술력을 앞세워 미국과 유럽 화장품 시장 공략에 박차를 가하면서 실적 호전에 이렇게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화장품 유리용기 최초로 국제 재활용 표준 인증인 GRS 인증을 통해 재활용 원료 사용 비율을 공식적으로 인증을 좀 받으면서 친환경 기술력을 입증을 했습니다. 또 최근에 프랑스 파리하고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열린 화장품 패키징 전시회에서 참가해 글로벌 브랜드하고 협력을 좀 확대하고 있는데요. 상장하기 전이죠. 전에 연매출이 계속적으로 상승 추세를 보였고 영업이익률은 한 7%에서 5%대 이런 호실적을 바탕으로 상장이 이루어졌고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 화장품 시장이 증가세를 보였을 때 첫 번째로 SMCG 같은 경우가 따라서 움직이는 그런 움직임을 가져갈 수밖에 없겠다라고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런 움직임을 기반으로 오늘 상한가를 간 건데요. 자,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SMCG 우선 보기 전에, 차트 보기 전에 CNC 인터내셔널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2004년도에 엄청난 급등이 나왔죠. 뭐 월봉으로 봐서도 14만 1,000원까지 올라갔던 종목입니다.
하지만 지금 최근 들어서 엄청난 하락 추세 나왔습니다. 5만원도 무너지면서 거의 3만원대까지 지금 무너지는 모습이 나왔었는데 오늘 지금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거의 상한가에 가까운 25%, 25, 24% 이상 이렇게 상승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런 급등이 나온 이유가 뚜렷하게 호재거리도 없는데도 이렇게 급등이 나왔다. 이는 전체적인 섹터 자체가 지금 상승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정말로 큰 폭의 하락이 나왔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바닥을 찍고 이제 반등 나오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SMCG 차트인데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저점을 찍고 지금 상한가 갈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5분봉 차트로 한번 보시면 상장 후에 이렇게 하락, 그리고 저점을 찍고 반등 나오면서 상한가. 자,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 섹터 자체가 지금 우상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빠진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올라갈 거고, 그리고 기술력이 어느 정도 받쳐준 기업부터 올라가는 모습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만 하락 추세 나올 가능성도 있긴 하지만 충분히 지지 후에 반등 나올 가능성 상당히 높은 구간이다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품 관련주는 지금 저점 구간에 해당되기 때문에 충분히 관심 있게 지켜보셔도 좋은 섹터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결국에는 전체적인 시장 흐름과 그 흐름에 맞춰서 전략을 세워서 그 전략대로 수익을 봐야 되는 그런 주식장인데요. 하지만 이렇게 좀 전략적으로 투자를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종목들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SMCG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SMCG를 내가 들고 있는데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SMCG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급등 나올 종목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